정신력 100% 정신력입니다.
오케이.
예. 화이팅!
정신력으로 뛸 예정인 김서연 씨.
예, 100% 정신력을 뜁니다. 오늘.
오케이.
예.
오늘 목표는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 52분.
52분?
네.
10km PB가 어떻게 되죠?
53분.
53분?
네.
아, 오케이.
53분 52분 뛴다고?
<laughs>
뚜껑뼈가 금이 갔지만 PB 53분을 뚫고.
예. 어제 carb loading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오케이. 어제 빵 몇 개 먹었다고요?
<laughs> 라면 빵 4개랑 라면 2개 먹고 잤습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네. 예.
네. 역시 오늘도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서연이의 10km
응?
페이스메이커로 뛰겠습니다.
아니야, 빵만 해.
자, 벡스코입니다. 아, 이 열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오늘 동아 마라톤인데, 자, 빈집털이 갑니까? <laughs> 오늘 입상 뭐 한번.
아니, 비지털에도 날도 없고 뛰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오늘 빈집털이 해도 될 것 같은 살짝 기분이 살짝 드네요. 지금 민균 형님, 이건 뭐 하는 거고? 민균 형님, <laughs> 민균 형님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자, 지금 민균 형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앞으로 지금 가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 표정 비장한 거 보십시오. 거의 장난 아닙니다. 야,
아, 이런 느낌.
아,
이 맛에 대회를 하는 겁니다.
지금 바로 앞에 왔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와, 자, 오늘 페이스 어떻게 되시죠?
오늘 페이스 4분 초반대.
4분 초반 몇 초요?
4분 5초.
4분 5초.
네, 갑니다.
이야, PB 갑니까?
네, PB 갑니다.
오케이. 제발. 오케이. 서연아, 서연아, 따라와. 오케이. 나 따라와.
오빠랑 주죠.
현재 1km 지점입니다. 태근 화이팅! 태근.
1km 5분 2초, 2km 5분 13초. 페이스메이커 50분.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페이스메이커 50분. 지금 2.3km 5분 10초인데, 목표는 5분 20초. 그럼 서연이가 점점 느려지고 있습니다. 서연아, 힘들어? 마법의 주문 외쳐볼까?
아니.
어? 어이, 어이. 마법의 주문 외쳐볼까?
아니.
<laughs> 화이팅! 화이팅! 3km 5분 33초. 페이스가 점점 느려지고 있습니다. 서연이가 지금 맛이 간 것 같습니다. 지금 마법의 주문을 외워야 될 때 아닙니까?
아니.
한번 외쳐볼까요?
아이, 아이.
<laughs>
아이.
오, 빨라지고 있어.
아니, 아니야. 아, 힘들어.
서연아, 민균이 형 온다. 자, 우리 반대편에서 민균이 형 옵니다. 장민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4km 5분 39초. 점점 느려지고 있습니다. 화이팅! 서연이가 맛이 갔습니다. 지금 거의 멈춰 있습니다, 지금.
먼저, 지금이라도 먼저 가. 마지막 기회야.
어?
마지막 기회야.
지금이라도 먼저 가라는데 이미 끝난 것 같습니다.
먼저 가, 빨리. 아, 나 지금
5분 20초는 물 건너간 것 같은데요.
저기, 나 무릎이 너무 아프다. 먼저 가. 진짜.
그러면 이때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
아니.
<laughs> 에너지를 먹고 있는 서현 장군. 표정이 비장함에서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뭐야, 갑자기 빨라지고 있는데? 뛰는데 옆에서 계속 제가 주잘주잘 되니까 제발 좀 조용히 하라고 얘기해. 조용히 할까? 어우씨.
어따, 속도 좋다. 아, 아니, 아이고, 현재 5km 반환점 지났습니다. 5km 5분 35초. 아, 죽이네. 내가 얘기했지. 마라톤은 뭐다?
정신력인데
정신력이다. 어?
사람들 다 들어 조용히 해.
어?
다 들어 조용히 해. 지금.
마라톤의 80%는 정신력이다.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다고.
지금 김서연은 체력은 안 되지만 정신력은 누구보다 강하다.
알았어, 알았어.
어? 오케이. 할 수 있어? 없어? 포기할래? 집으로 갈까? 바로? 오케이. 오늘 PB 세우나? Cadence, cadence. 발을 빨리 굴려야 돼. 무릎은 앞으로 발사한다 생각하고. 오케이. 5분 26초. 광안리 해변입니다. 해변. 아, 좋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와, 너무 덥네. 너무 더워. 아, 바다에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다. 지금 6km. 제가 마라톤의 팔할은 뭐다?
정신력.
지금 정신력이 지금 부족한 거야. 어?
알았어. 나 지금
어.
좀 낮춰야 돼. 무릎이 돌아갔어.
무릎이 돌아갔어? 오케이. 7km 6분 12초. 아, 3km 밖에 안 남았다. 야, 3km면은
빨리 3km 뛰어.
어?
3km 뛰어.
3km 뛰라고? 지금 뛰고 있어.
아니, 빠르게.
빠르게? 아니, 버리고 갈 순 없지.
제발 부탁.
제발 부탁이라고? 옆에서 조잘조잘 되는 거 시끄러워?
아니, 자기 빨리 그거 해. PB, 아, PB가 아니지.
<laughs> PB?
지금 여기서라도 빨리 바로 잡아.
뭘 바로 잡아, 바로 잡긴. 수변공원입니다. 아, 젊은 친구 포기하면 안 돼. 어? 남자는 뭐?
가자. 가자.
자신감!
이거 좋다. 어? 마라톤의 팔할은 정신력이라 그랬어.
아, 맞아.
어?
같이 가자.
오케이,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왔다, 마법의 주문.
마, 찍지 마. 빨리. 꺼, 꺼. 집중이 안 돼.
닭도리탕.
아니.
뭐지?
삼계탕. 안 돼, 안 돼.
마법의 주문 다시 한번 불러보자. 닭도리탕, 삼계탕, 소주 먹자, 칼칼칼. 8km, 6분 16초, 1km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마법의 주문 한번 외쳐봐. 오씨, 오씨. 오케이. 9km, 6분 1초. 자, 1km 남았습니다. 1km. 화이팅!
파이팅.
1km. 아, 500 남았습니다. 500. 아, 자, 400. 400 남았다. 화이팅, 화이팅! 수현이. 전력, 전력. 전력, 전력. 오. 오. 뛰어. 전력. 오케이.
아, 다 왔다. 다 왔다. 자, 민균 형님, 뭐 아까 열심히 제가 목소리에 엄청 크게 해가지고 응원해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아,
몇 분 나오셨어요?
41분 나왔습니다.
41분이요? 4분 10초 페이스였네요. 아, 그래도 훌륭하십니다. 와, 4분. 자, 우리 서연이, 어?
5분 31초.
5분 31초? 오케이. 잘했어.
무릎이 뼈가 금이 가가지고 그래요.
무릎 뚜껑 뼈가 금이 갔는데도 5분 31초를 한 서연이.
여기.
아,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자, 좋았어. 갑시다. 아, 끝났습니다. 환경 마라톤 메달. 요 메달 좀 예쁜 것 같아요.